20학년도 9월 문제인데요. 지금 모든 항이 양수라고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지? 자, 그럼 모든 항이 양수니까 얘 양수, 그 다음에 뭐 이거 자연수니까 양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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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수니까 제곱해도 그대로겠지. 자, 그럼 제곱해 봅시다. 자, 9n제곱 플러스 4 크다 nan 크다 요거 제곱하게 되면 9n제곱 플러스 12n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우리 알고 있지? 자, n분의 an이니까 n제곱으로 나누고 n제곱으로 나누고 n제곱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지워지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limit를 씌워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n제곱분의 9n제곱 플러스 4니까 n제곱 나눠주면 1, 9, n제곱분의 4니까 0으로 가야지. 9. 이 친구도 같은 원리로 9. 9와 9 사이에 껴있으니까 9. 그래서 정답은 뭐다? 이때 은하철도 뭐 이런 거 하면 <laughs> 아재 소리 듣고. 알겠어요. 여기까지 됐죠?